그럼 엘든링 조금만 하면 시간 맞겠네요.
아. 와, 이거, 막, 소, 이거 같이 먹어야 하는데. 소세지랑 짜파게티랑. 왜 따로따로지? 어, 같이 먹어야 하는데. 세트인데, 원래. 어. 하지만 그래도 짜파게티죠. 괜히 짜게치가 나온 게 아니야. 짜파게티가 참 든든합니다. 김치랑 딱 먹어주면 또 맛있고. 단무지파, 김치파 있는데 저는 김치파. 음.
계란 없는 거 킹받네.
아, 치즈 스틱 라면. 아, 그래도 라면이지. 국물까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라면. 너무 라면이다, 이건. 김치볶음밥 돈가스? 아, 나는 개인적으로 김치볶음밥? 음. 김복이지. 돈가스 좋기는 한데 그래도 그 뭔가 약간 새콤 매콤, 응? 이 계란까지 착 올려주는 김가루까지 센스 있게 뿌려주는 이 비-, 비주얼 자태를 보십시오. 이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어. 김복은 레전드다. 아, 비빔면 갑자기. 야, 근데 이거 면 종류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여름에 또, 어? 여름에 또 시원하게. 어? 우리 피씨방은 또 이제 애들이 센스가 있어가지고 얼음 같은 거. 뭔지 알아? 얼음 낭낭하게 싹 넣어가지고 비빔면에. 야, 그러면 진짜 얼마나 맛있는데. 크, 비빔면. 이거는, 이거 양이 너무, 이거가 이렇게 많이 주면 모르겠는데, 이게 양이 생각보다 없어요. 음. 이게 그 윙, 윙이랑 이게 윙봉이 한 네 개, 뭐 여섯 개 이렇게밖에 안 팔잖아. 그러니까 감질맛 나, 괜히. 그리고 이거 굉장히 짜! 짜서 뭔가 이것만 먹기에는 좀 너무 짠 느낌이라나? 음. 하지만 핫도그는 빵, 야채, 탄단지 정확하게 딱 들어있으면서.
비싸고 짠데 양은 적은.
그니까. 하지만 핫도그는 아, 벌써 이거 먹으면 든든하죠. 그러니까 이게 밥을 피씨방에서 음식을 시켰다는 거는 간식을 먹고 싶어서 시켰다는 개념보다는 사실 아, 밥 시간대가 돼서 밥이 먹고 싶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핫도그가 더 좋지 않을까 또 싶네요. 음. 와! 아, 근데 만두도 진짜 많이 팔렸는데. 소떡소떡 만두? 아, 아, 이거, 이거는 어렵다. 만두도 진짜 많이 팔리긴 했는데.
아, 소떡소떡. 근데 나는 그러니까 내 입맛으로 봤을 때는 소떡소떡 맛있거든. <laughs> 그리고 나는 이거 먹어도 충분히 배 불러요. 그래, 그러다 보니까 만두보다는 소떡소떡이지 않나라는 입장? 스. 어. 그리고 만두 이거 시킬 때 간장 그 여기 요 별 사이 뭐야? 여기다가 쇽쇽 넣어가지고 이 촉촉촉촉 찍어. 하, 맛있지만 그래도 소떡소떡이지 않을까 싶은. 음. 샌드위치 햄버거 진짜 아니 아, 막 무조건 햄버거지. 아니 무조건 햄버거지. <laughs> 아 이건 무조건 햄버거지. 어. 이, 아, 이 샌드위치랑 비교가 안 되지 이게. 이, 이 한 입에 들어오는 이 만족감 자체가 다르다니까. 뭔지 알아요? 물론 샌드위치는, 샌드위치는 약간 얇게 많이 들어간 느낌이라면 햄버거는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황황 들어간 느낌이다 보니까
어딜 건강식이 패스트푸드에.
진짜 아 이게 큼지막하게 딱 들어가는 이 맛이 있어.
어딜 신성한 피씨방에 샌드위치가 갈.
진짜 아 이거 감히 샌드위치가 어딜 햄버거한테 <laughs> 비비나. 어 무조건 햄버거지. 와! 아 이거는 난 치킨마요 덮밥이라 생각하는데. 아 이건 진짜 치마덮이지. 아 우동? 우동은 그저 사이드에 불과해. 우동은 어? 오히려 미니 우동이 잘 팔릴 정도야. 어, 우동은 진짜 고, 고작 사이드에 있을 그거다. 하지만 치킨 마요 덮밥? 이거 벌써 든든한 거 보이시나요? 아, 하, 너무 맛있다. 음. 함박 스테이크를 판다고? <laughs> 함박 스테이크를 팔아? 아, 함박 스테이크 토스트. 아, 애매하다. 이거 토스트가 더 인기 많을 수도 있어, 이거는. 이게 왜냐하면 게임을 하면서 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게 포크 나이프를 쓰면서 이 함박 스테이크 하나하나 이렇게 자르면서 맛을 음미하고 이제 이럴 시간이 거의 없다는 거지. 이 토스트처럼 그냥 왕 먹고 하고 다시 왕 먹고 이게 제일 많을 것 같아서 토스트를 시키는 양이 가장 많지 않을까 싶어요. 어어어. 음, 음, 음. 궁 써야 되는데 <laughs> 스테이크. <laughs> 궁 써야 되는데 무슨 스테이크냐. <laughs> 아, 맞지, 맞지. 포크 떨어뜨림.
아, 아.
어딜 양손으로 먹으려 들어 한 손으로 마우스 잡고 한 손으로 먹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치킨 마요 덮밥도 은근 그 인기가 이게 비벼가지고 사실 숟가락으로 이렇게 먹고 먹고 하면 할 수 있잖아. 음. 뭔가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함박 스테이크는 이게 저, 식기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함박 스테이크 이런 건 책상 자리 차지가 심함 키보드 밀려서 안됨.
그리고 친절한 데는 식기가 세 개 나와. 나이프, 포크, 숟가락 이렇게 나오거든. 나이프, 포크, 숟가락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그럼 이제 <laughs> 어.
자고로 피시방 음식은 식어도 맛있어야 된다고.
그 이제 궁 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구만. 맞지 맞지 맞지. 자리가 없다. 음 맞지. 그리고 무조건 떨어뜨려. 진짜 떨어뜨리는 확률이 제일 높아요. 함박스테이크, 돈가스 이런 게 식기류 떨어뜨리는 확률이 제일 높았어. 어. 토스트. 근데 이상하게 그 마요덮밥 아니면 뭐 라면 이런 거는 식기류 잘 안 떨어뜨리시더라고. 그냥 요령이 있나? 짬뽕! 핫바? 짬뽕을 팔아? 짬뽕 팔면 거의 라면이랑 라면 상용화 버전 아니야? 짬뽕. <laughs> 와, 핫바는 간편하게 먹기 좋긴 한데 아 많이 팔렸을 걸로 생각하면은 핫바가 많이 팔리긴 하지만 라면 올라갔으니까 나는 핫바. 짬뽕 뭔가 좀 어색하긴 하다. 참치 마요덮밥! 아 하지만 치마덤이 더 맛있어.
예전 피시방은 중국 음식 배달도 받았었어요.
어, 참치 마요덮밥 좋은데 치킨 마요덮밥이 근본이지.
롤체하면서 부대찌개라면 치즈 공기밥 추가가 국밥인데.
<laughs> 부대찌개 라면, 치즈 공기밥 추가. <laughs> 아, 치킨 너겟. 아, 너겟 근데 좋긴 해. 간편하고. 근데 약간 루트 있다. 너겟을 시켰어. 너겟을 시켰는데 아, 나 배가 별로 안 고파서 너겟 먹을게. 그래서 너겟 먹었는데 갑자기 이제 메인 주문 들어온다. 어, 먹다 보니까 갑자기 입맛이 확 도는 거야. 에피타이저처럼. <laughs> 그래서 어, 치킨 너겟 먹었는데 입맛이 싹 돌아가지고 아, 이거 갑자기 배고픈데 치킨 너겟 먹었더니 이러면서 이제 어, 이제 갑자기 이제 치킨 마요 덮밥 시킨 거지. 떡볶이. 야, 이거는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건데? 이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떡볶이 너무 맛있잖아. 젠장.
아, 떡볶이 진짜 못 참지. 떡볶이. 큰일 났다. 내가 지금 떡볶이가 먹고 싶나봐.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 보여. 치킨 마요 덮밥 짜파게티. 하, 치킨 마요 덮밥? 짜파게티? 야, 그래도, 그래도 괜히 짜게치가 나온 게 아니지. 짜파게티 아니겠냐? 어. 괜히 짜게치가 인기가 있는 게 아니지. 대근본 짜파게티. 파김치랑 먹어도 맛있고 단무지랑 먹어도 맛있고 김치랑 먹어도 맛있는. 야. 아, 이거는 소떡소떡이지. 치킨 너겟이 비빌 수 없지. 아, 이거 뭐 거의 결승 아닌가요? 라면 vs 김치볶음밥. 근데 이거 너무 답정너이긴 한데 사실 뭐 모든 이에 이제 그거긴 하죠. 라면이. 음. 라면이 너무 근본이고 라면이 종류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킹정이죠. 비빔면 핫바. 난 비빔면. 햄버거 토스트. 어디 감히 햄버거님이 있는데! 눈치 없는 토스트가 눈에 끼는 거냐, 갈! 이 자식이. 햄버거가 얼마나 든든한데. 토스트도 맛있긴 하지만 햄버거 인기 진짜 많았습니다. 우리는 심지어 햄버거 번도 구워줬거든요. 뭔지 알아? 햄버거 번. 약간 살짝 겉바속촉하게 살짝 구워주면서, 어? 어. 그리고 속에는 야, 그 양념 소스 가득. 야, 그래서 햄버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햄버거가 너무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햄버거 정말 맛있었지. 아! 아, 그래도 이건 짜파게티다. 내가 지금 떡볶이를 먹고 싶지만 그래도 이건 짜파게티인 것 같아. 킹파게티 가자. 아, 햄버거 대 비빔면. 하, 근데 비빔면, 아, 아, 비빔면은 약간 계절 타긴 해. 여름에 좀 많이 나가고, 어, 막 다른 계절에 막 나가는 느낌은 아니고. 근데 햄버거는 계절 안 타긴 해. 음. 북어땅. 라면이지. 아, 이거는 햄버거 많이 올라왔다. 이거는 짜파게티 이길 수밖에 없다. 이거는 제가 피씨방 알바를 해서 너 알지만 짜파게티 판매량이 정말 엄청납니다. 그만큼 이제 어 짜파게티 판매량이 진짜 엄청나요. 음. 그러니까 냄새가 너무 남달라. 짜파게티 하나 딱 끓여서 갖다 주잖아? 냄새가 너무 맛있으니까 거의 막 짜파게티 주문 막 여섯 개, 일곱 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음. 라면. 아, 라면 대 짜파게티. 하, 이거 어떻게 하냐? 국물, 음,
대부분의 피시방 음식은 결국 라면의 사이드일 뿐인데.
그러니까 결국 근본 라면에 파생된 음식일 뿐인데 태초에 라면이 있었으니까 어 결국 지금 음식은 결국 라면에 다 사이드 음식이 이제 진화한 버전이지.
한국인의 아이덴티티는 라면이야.
맞아, 라면이야. 아, 역시 라면이지.
이건 컨디션 좋은 쪽이 이김.
컨디션 좋은 쪽이.